오늘 <clears throat> 목사님이 <clears throat> 평소에 잘 하시지 않으셨던 계시를 말씀을 오늘 하셨죠. 계시, <clears throat> 어찌 보면 실제라는 말하고 계시라는 말하고는 조금 좀 역설적인 그런 말이기도 한데, 오늘 하나님의 계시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주셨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계시가 구체적으로 드러날 때 아들이잖아요. 계시가 구체적으로 나타날 때 그것은 아들이고, <clears throat> 계시는 먼저 열어 보여주는 기고, 계시가 오고 난 다음에 아들이 오잖아요. 다른 말로 실제가 오죠. 지금까지 <clears throat> 목사님 말씀, 모든 말씀이 실제와 아들에 대해서 늘 말씀을 해 주셨죠. 근데 오늘 하나님의 계시 첫 번째 이 말씀을 선포를 하시는데, 아마 이 계시가 온 교회 그리고 온 땅으로 아마 확산되기를 아마 목사님이 간절히 갈망하시는 마음을 오늘 보게 됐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어찌 보면 차이가, 구약은 계시의 방향이고 신약은 실제의 현상인데, 계시가 실제로 옮겨지기까지 구약에서 신약으로 옮겨왔잖아요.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그 <clears throat> 내용 중에 구약의 양과 소와 번제물을 잡아서 번제단에 올리면 잡기 전에 먼저 그 양의 뿔에 머리에 안수를 하고 자기를 대신해서 드려지는 그 제사의 모형이 먼저 계시였는데, 그때 그 양이 드려질 때 자기는 아니고 양이 대신 들어간 죽은 그 제사가 구약의 제사였잖아요. 신약은 양이 대신 죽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양이 돼가지고 드려지는 그것이 이제 실제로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을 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부활할 때 찢어진 게 아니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운명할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로 만나지는, 교통되는, 연합되는 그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결국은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십자가가 지성소다. 십자가에 가야만이 지성소가 열린다. 지성소라는 말은 지극히 성스러운 장소라서 1년에 대제사장이 한 번 들어가고 그 속에 들어가면 깜깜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법궤만 있다. 그러니까 아무나 못 들어가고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간다. 대제사장이 한 번 들어가서 갔다 나오면 하나님이 이러하다, 하나님이 저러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나와서 대언하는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그 현장에서 하나님과 사람이 선악과로 말미암아 가리워졌던, 막혀버렸던 그 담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버리고 직접적으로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가 하나가 되고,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회복된 계시가 아니라 실제가 됐잖아요. 그때 예수에게. 근데 이 복음이 십자가의 복음인데 <clears throat> 구약에는 제사가 나는 안 죽고 양을 대신 죽여서 그 피를 발라서 제사가 됐는데, 이제는 신약이 돼가지고 예수가 이미 십자가에서 죽임 당함으로 인해서 그 운명을 우리 앞에 밝히 드러냈기 때문에 그 운명을 우리가 보기만 하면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그것은 우리의 죽음이 없으면, 다른 말 우리에게 들어온 선악과의 죽음이 없으면, 선악과로 인한 죽음이 없으면 하나님과 교통이 될 수가 없는 그 어떤 실체를 예수를 통해서 우리 앞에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clears throat> 목사님이 그 십자가의 경험을 통해서 당신 자신 안에 모든 어렵고 힘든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고 하나님과 바로 연합되어 갖고 하나가 되어버린. 그러니까 말씀이 육체가 된 목사님 당신 자신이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 안에 하나님과 막혀있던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완전히 찢어져가지고, 위에서 찢어졌다는 말은 사람이 찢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찢었다는 거죠. 십자가에서 운명이 내 운명으로 보고 먹고 마시기만 하면 그래 된다는 거예요. 아, 저 운명이 내 운명이구나. 발견하는 즉시 성소 휘장이 찢어진다는 거예요. 이제 계시에서 실제가 되고 나면 증거되지 아니할 수 없고 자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목사님의 십자가가 지성소였다면 목사님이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 그 위치가, 그 운명이 목사님 당신의 운명으로 받고 나니까 휘장이 찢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막혔던 모든 의문율법 모든 것이 다 찢어버리고 열려버렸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그 운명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함께 먹고 마시자. 목사님이 이제 그 자리를 오늘 하나님의 계시라는 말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주시는데, <clears throat> 많은 형제 자매들이 나와서 <clears throat> 자기가 먹고 마신, 자기가 경험한 것을 다 내놨잖아요.
이제 아마도 계시의 시대에서 실제적인 아들의 시대로 그 십자가가 오늘 말씀대로 지성소라는 하나님을 만나는 지성소라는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는 대면하는 자리가 지성소니까 그 지성소에는 죽음을 지불하고 들어가는 곳이라. 지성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선악과로 말미암아 있는 나의 모든 것은 죽음을 지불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니까 지성소에 들어간다는 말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주신 것 외에는 다 사라져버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 외에는 다 사라져버리고 죽어버리는 그 상태니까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이 목사님이 만난 그 하나님, 목사님이 만난 어디서 만났는가? 십자가에서 만났는가? 십자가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십자가, 모든 것이 끝나버린 그 십자가의 운명이 목사님의 운명이니까 이제 목사님이 만난 그 하나님을 우리도 만날 수가 있게 된 건 <clears throat> 목사님의 그 십자가의 운명이 우리의 운명인 것을 발견하는 사람은 모두가 동일하게 함께 만나지고 함께 교통되고 이제 계시의 결과인 아들의 삶, 아들의 나라가 이제 온 교회로 온 땅으로 이제 펼쳐지는 그 현장을 오늘 우리가 목격한 거죠. <clears throat> 오늘 화답하고 싶은 마음 간절했는데도 하도 많은 형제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기다리다가 결국은 못했어요. 했는데 이 오늘 하나님의 계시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리스도의 계시죠. 하나님의 계시라는 말은 했지만 사실은 사람의 계시죠. 그리스도 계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이 끝나고 하나님의 주신 그 생명만 연합된 것이니까 사람의 계시이자 그리스도의 계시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말씀이 나오듯이 하나님이 열어 보여주신 계시가 오늘 목사님을 통해서 열어 보여주신 이 십자가의 이 운명이 오늘 목사님이 구체적으로 흑백 TV와 칼라 TV, 흑백 사진과 칼라 사진, 그 말씀을 이제 구체적으로 많이 하셨잖아요. 렌즈가 문제가 아니라 필름이 문제였다. 필름은 육체죠, 육체.
예수 필름, 예수 필름이면 칼라로 나온다 이거예요. 예수가 십자가의 그 운명이 내 운명으로 받으면 나의 삶도 이 그리스도의 삶도 칼라로 나온다. 풍성하게 나온다는 거죠. 결국은 이 육체가 말씀이 육체가 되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아마 이제 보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고문 중에 최고의 고문이 아주 밝은 빛 앞에 열몇 시간 놔둔다는 거 했잖아요. 눈을 안 뜨고는 못 배긴다고. 그 말씀까지 하시면서 대명천지 밝고 밝게 드러나는 이 하나님의 계시를 안 볼 수가 없다 이제 그 말씀이잖아요. 결국은 목사님의 그 너무나 확고부동한 당당한 그 말씀 앞에 십자가가 지성소이며 이제 그 십자가의 예수 필름으로 우리가 모든 걸 찍으면 우리 인생의 모든 전 인생이 총천연색으로 칼라풀하게 우리 인생으로 이제 교회 생활하게 될 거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사라질 거니까 오늘 목사님이 아마 하나님의 계시라는 말씀으로 아마 작심을 하고 아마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이 이제 보지 않을 수 없고 경험하지 않을 수 없도록 십자가의 운명과 그 십자가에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예수의 운명이 모든 것을 열어 보여주는, 모든 것으로 직통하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열려지는 그 세계로 오늘 목사님이 우리를 초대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아 누님이 말씀해 주신 그 내용 속에서 더 이상 우리가 실탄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의 운명이 내 운명이 된 사람은 전부 다 실탄이 준비되는 거죠. 그 십자가의 운명이 내 운명인 것을 먹은 사람은 모두가 실탄을 장진한 거죠. 그래서 그 운명과 그 삶으로 우리 인생을 살 수 있게 해주신 너무나 우리 앞에 본으로, 우리의 주님으로, 우리의 인도자로 앞서서 모든 것을 열어 보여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영원한 계시이면서 실제였었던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귀하게 세우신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의 계시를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아버지 뜻에 운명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계시는 지성소인 것을 우리 앞에 밝히 보여주시고, 그 지성소에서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하고 사람과 피조물이 연합하고 남자와 여자가 연합하고 만유가 연합하는 그 지성소 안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형제 자매들이 함께 건축되고 함께 연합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의 당신의 영원한 이 동산으로 확산되고 건축되고 건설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이 영원한 계시가 저희들을 통해서 온 땅으로 전파되고 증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